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한다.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은 달라진다. 나는 절에서 태어나 20대 중반부터 본격적인 수행을 시작하여 지금은 한 달에 약 15일 정도 홀로 명상 수행을 하고 있다. 좌선 명상을 중심으로 거의 누구와도 말을 하지 않고 연마하여 매우 강한 집중 상태를 만든다. 그리고 몸과 마음의 구석구석까지 꾸준히 깊게 관찰해 간다. 그 시간은 철저히 고독하다. 물론 혼자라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다. 나에게 혼자라는 것은 부정적이지도 긍정적이지도 않은 중립적인 상태다. 나에게는 암흑의 10년과 같은 세월이 있었다. 아마 중학교 시절부터 20대 중반 무렵까지였을 거라 기억한다. 그때의 나는 남들이 나를 이해해 주길 바랐지만 누구도 이해해 주지 않았다. 누군가와 소통하고 싶은데 소통할 수 없었다. 인정받고 싶은데 인정받지 못했다. 어차피 나는 혼자라고 생각했다. 마음속은 불만과 외로움과 실망감으로 가득했다. 난 형편없는 인간이야 라고 생각하면서도 난 다른 평범한 녀석들과 달라. 그 중에서도 내가 가장 형편없으니까 라는 뒤틀린 자존심을 갖고 있었다. 그때의 내가 이렇게 일부러 고립되었던 이유는 단 하나. 타인에게 바라는 것이 너무 컸기 때문이다. 사실은 이해받고 싶고 소통하고 싶고 인정받고 싶다는 기대와 어리광이 잔뜩 있었다. 그런데 그것이 만족되지 않으니 스스로 외로움을 격화시키는 악순환 속에서 우울한 날들을 보냈던 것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나에게 가르쳐 준 것들. 1. 떠날 수 있는 용기. 고독을 떠올리면 방랑시인이 떠오른다. 그들은 모든 것으로부터 벗어나 발길 닿는 대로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고독을 즐겼다. 지금 당장 훌쩍 떠나 고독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들을 통해 일종의 대리만족을 한다. 나는 단골바에 가서 홀로 술잔을 기울이며 고독을 즐기는 데 서툴다.
하지만 지방 강연회나 여행을 가서 가끔 혼자 가게에 들어갈 때 낯선 도시가 주는 분위기 때문에 이방인이 된 것 같은 신비한 해방감을 느낄 수가 있다. 주위에서 들려오는 방언도 묘하게 마음을 편안하게 한다. 여행이 습관이 된 사람 중에는 방랑이라는 삶의 방식을 선택한 사람도 있다. 사실 방랑은 그 자체가 고독을 즐기는 기술이다. 마음이 한 곳에 머물면 상태는 악화된다. 하지만 걸으면 주변의 풍경이 바뀌어 간다. 그런 흐름에 융화되면 마음도 흘러간다. 이것이 외롭고 우울하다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지 말아야 할 이유이다. 계속 걷다 보면 잡념이 사라지고 몸과 마음이 가벼워진다. 그래서 훌쩍 떠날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기 위해 걷기라는 방법을 활용하고 있는 게 아닐까? 2. 자유롭게, 그러나 현실적으로. 자유와 고독을 사랑하는 것으로 유명한 캐릭터는 누구일까? 아마 핀란드 동화 무민 시리즈에 나오는 스너프킨이 아닐까? 무민 계곡의 친구들은 모두 혼자만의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거리를 두는 데 능숙하다. 서로의 영역을 멋대로 침범하지 않고 매너 있게 살아가는 것이다. 그 중에서도 무민의 친구 스너프킨은 고독과 자유를 사랑하여 혼자만의 시간이 없으면 안 되는 독특한 캐릭터다. 스너프킨은 남의 일에 참견하지 않지만 기본적으로는 명석하고 지적이다. 무민의 작가 토베 얀손에 따르면 스너프킨은 철학자이자 시인이자 정치가다. 스너프킨은 해마다 봄이 되면 습관처럼 무민을 만나러 무민 계곡으로 돌아오고 가을이 되면 남쪽으로 여행을 떠난다. 무민은 그런 스너프킨을 존중한다. 서로 계속 함께 있고 싶을 만큼 사이가 좋지만 무민은 스너프킨의 기질을 잘 이해하여 절대 그를 구속하지 않는다. 여행을 떠났다가 돌아오는 스너프킨을 무민은 몇 번이고 따뜻하게 맞아들인다. 재회한 두 사람은 다리 난간에 기대어 앉아 이야기를 하거나 흐르는 강을 바라본다. 서로에 대한 신뢰감을 무엇보다 잘 알 수 있는 장면이다. 스너프킨이 혼자일 때 모닥불을 피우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 몸을 데우거나 차를 끓이기 위해 불을 피우는 것일 수도 있지만 아마 불꽃을 바라보는 동안 마음속에 좋은 에너지가 생기기 때문은 아닐까? 그런 스너프킨을 보고 있으면 인간은 일부러 혼자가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하지만 오랜 시간 혼자 있으면 사람과 사귀는 법을 배울 수 없다. 일도 마찬가지다.
재충전을 한다며 일을 그만둔 후에 좀처럼 다시 일을 시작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인간은 의외로 무언가를 꾸준히 할 때 가장 상태가 좋다. 계속 움직이는 톱니바퀴를 멈춘 다음 다시 돌리려고 해도 잘 돌아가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다. 스너프킨처럼 계절 내내 온전히 쉬어야 재충전이 된다면 그래도 좋다. 하지만 대부분은 주말만 충전해도 상태가 나아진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 혼자 있는 시간을 보낼 나름의 방법을 알아가는 것이다. 50대가 되면 누구나 다시 보편적인 고독감을 안게 된다. 가을 깊었던 후에 반드시 겨울이 찾아오는 것처럼 인생의 외로움을 경험한다. 노화와 죽음이 피부로 느껴지기 시작하는 중년 이후에는 고독을 당당히 받아들여야 한다. 인생의 마지막 길은 누구나 혼자라는 각오로 삶과 죽음을 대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나이 들수록 꿈과 타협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을 형편없는 사람, 꿈을 현실로 이루지 못하는 사람으로 여기고 실패자로 생각하게 된다. 좌절을 경험했다면 그 후에 꿈을 조금씩 수정해가는 방법을 배워나가는 어른의 공부가 필요하다. 스너프킨적인 사람은 자신의 꿈이나 고독을 현실 가운데 잘 받아들이고 그에 맞게 행동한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는 남다른 깊이가 생겨 스너프킨 같은 풍요로움이 느껴진다. 3. 책은 모든 것을 말해준다. 예전에는 어느 정도의 고독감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다. 사람은 누구나 조금씩 고독한 존재라는 것을 모두 알고 있었다. 하지만 요즘에는 울적해서 기분이 조금만 가라앉아도 우울증이라는 증상으로 부르며 병적인 것으로 파악한다. 고독을 부정적으로 인식하기 시작하면 점점 우울한 상태에 빠지게 된다. 물론 우울함이 심각한 증상으로 발전하는 것도 문제지만 오늘날에는 유독 고독의 나쁜 면만을 부각시키는 경향이 있는 것 같다. 나는 지금까지 고독을 나의 일부로 여기어 왔기에 어떻게 하면 고독을 긍정적으로 인식하게 할 수 있을지 고민해왔다. 오래전부터 문학은 인간을 고독한 존재로 표현해왔다. 우리는 문학 속에서 표현된 고독한 인물을 통해 그 감성을 보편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문학을 통해 고독의 모습을 보게 된 우리는 어떤 감정을 느낄까? 대부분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어느 정도의 고독감을 피할 수 없다는 생각에 오히려 안도하고 위로받는다. 혼자 태어나서 혼자 죽어야 하는 우리는 쓸쓸함을 안고 살아가야 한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고독을 부정적 감정이 아닌 내 감정의 일부로 여길 수 있다. 키에르케고르는 살아가는 것에 막연한 불안과 절망을 담은 책 죽음에 이르는 병에서 고독이란 생명의 요구라고 썼다. 고독을 명확하게 언어화한 작품을 접하면 적어도 우리는 누군가와 고독을 공유할 수 있다. 더구나 공감의 상대는 위대한 선인들과 문학의 대가들이다. 고독을 그린 작품을 읽는다는 자체가 고독에 대한 긍정이며 외로움의 밑바닥에서 치고 오르는 좋은 방법인 것이다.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한다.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은 달라진다. 나는 지금까지 인생의 상당 부분을 혼자 보냈다. 사교성이 없기 때문은 아니었다. 목표한 것을 이루려면 단독자가 되어 스스로를 단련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런 나의 생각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어 괴로웠다. 그런 나를 위로해주는 것은 위인들이나 그들이 쓴 책뿐이었다. 그 중에서도 내가 가깝게 느꼈던 인물은 니체다. 니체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와 같은 철학적인 글을 쓰는 것만으로도 주변 사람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주었다. 스스로의 탁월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나친 자의식에 빠지기도 했고, 그런 자신을 다른 사람들이 이해해주지 못한다는 생각에 괴로워하기도 했다. 니체는 시대를 너무 앞서간 사람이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쉽게 어울릴 수 없었다. 니체는 자신의 글을 읽기 위해 그에 맞는 자질을 갖출 것을 요구한다. 그런 니체의 고독은 소름이 끼칠 만큼 가혹하다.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이런 말을 한다. 제자들이여, 나는 앞으로 혼자가 된다. 자네들도 지금 가는 게 좋아. 모두 혼자가 되라. 나는 그것을 바라노라. 니체가 글을 통해 몇 번이고 권유하는 것은 고독을 극복하여 단독자가 되고 다른 단독자와 진정한 사랑을 나누며 함께하라는 것이다.
나는 지금도 나에게 묻는다. 나는 단독자인가? 그 물음에 그렇다 하고 답할 수 있는 한 혼자 있는 것은 두려운 것이 아니다. 혼자 있는 시간과 그 시간에 견뎌야 하는 고독은 나 자신을 닦고 풍요롭게 하는 다시 없는 기회를 선사해 주기 때문이다. 그러려면 일정 시간 동안 스스로 고독과 사귀고 혼자 있는 외로움을 견딜 수 있을 만큼의 강한 정신력을 키워야 한다. 물론 사람은 고독할수록 지지해주는 존재가 필요하다. 그 하나가 먼저 세상을 살다간 선인들이고 또 하나는 자신을 긍정하는 힘, 즉 자기 긍정력이다. 그렇다고 대책 없이 자신을 긍정하는 것은 위험하다. 평소에 자신의 상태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혼자일 때 느끼는 외로움이나 허전함은 때로는 자신을 괴롭히지만 지금의 과정을 스스로 응원한다면 고독에 대한 적응력은 훨씬 높아질 것이다. 나 또한 고독 때문에 괴로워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 책을 쓸 수 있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솔직하게 쓰려고 노력했다. 고독을 잘못 다루면 위험해진다. 이 위험을 기회로 바꾸기 위해서는 고독을 다루는 기술이 필요하다. 혼자 있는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꼭 습득하기 바란다. 그 시간을 통해 분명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